오늘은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묵상하기에 앞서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 성령님께 의뢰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 성령님, 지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밝히 깨달아 알게 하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귀한 말씀을 깨닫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영상을 일시정지하고 두 번 더 작은 소리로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영어 성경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uke chapter ten verse seventeen to twenty-four. seventeen Now the seventy-two returned with joy, saying, Lord, even the demons are subject to us in your name. eighteen And he said to them, I watched Satan fall from heaven like lightning. nineteen Behold, I have given you authority to walk on snakes and scorpions, and authority over all the power of the enemy, and nothing will injure you. twenty Nevertheless, do not rejoice in this, that the spirits are subject to you, but rejoice that your names are recorded in heaven. twenty-one At that very time he rejoiced greatly in the Holy Spirit, and said, I praise you, Father, Lord of heaven and earth, that you have hidden these things from the wise and intelligent, and have revealed them to infants. Yes, Father, for doing so was well pleasing in your sight. The twenty-second of all things have been handed over to me by my Father, and no one knows who the Son is except the Father, and who the Father is except the Son, and anyone to whom the Son determines to reveal him.
twenty-three Turning to the disciples, he said privately, Blessed are the eyes that see the things you see. twenty-four For I tell you that many prophets and kings wanted to see the things that you see, and did not see them, and to hear the things that you hear, and did not hear them. Amen.
칠십 인이 돌아와 전도여행의 보고가 이루어집니다. 사람들은 매우 흥분했습니다. 자신들이 행했던 놀라운 일들을 속속히 보고합니다. 주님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보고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더 중요한 것을 기억하도록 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구원받고 영생을 얻어 하늘나라의 이름이 기록된 것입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구원의 확신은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손에 쥐어지는 것도 아니지만 구원의 확신을 기뻐해야 합니다. 구원의 확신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표면적인 것에만 기뻐하게 되고 결국 그것이 변하면 우리 마음도 변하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보이는 것은 나타나 있는 것에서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것들이 보이지 않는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보이지 않는 가치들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특별히 구원의 확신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구원받은 사실을 기뻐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는 무엇을 느끼는지 지금 일 분 동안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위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확신을 소유하게 하시고 그 구원의 확신이 없이는 우리가 지금 사는 삶이 결국 파멸로 이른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히 살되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며 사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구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원의 확신과 구원의 기쁨을 소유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